Me Before You는 2012년에 책으로 출간되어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으며 2016년에는 영화로 상영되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이것은 뻔한 로맨스 소설이 아니다. 그래서 좋았다. 오히려 존엄사란 문제를 함께 다루어 많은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깊은 소설이라고 할 수 있다. 유능한 사업가이면서 다이나믹한 스포츠나 여행을 즐기는 한 남자. 진심으로 자신의 삶을 사랑했지만 불의의 오토바이 사고로 사지마비 판정을 받은 윌은 자신의 안락사를 위해 부모님께 일종의 6개월간의 유예기간을 드린 상태다. 그리고 집안 경제가 어려워 가족들을 부양해야 하는 책임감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루이자. 루이자는 6년간 일해온 카페가 문을 닫게 되면서 실직하게 되고 당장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 가족들에 대한 의무감으로 울며 겨자 먹기로 윌의 간병인으로 일하게 된다. 루이자는 처음엔 너무 냉소적이고 까칠한 윌이 너무 싫었지만 점점 그에게 마음을 열게 되고 윌 또한 그녀의 사랑스럽고 솔직한 엉뚱발랄한 모습에 조금씩 웃음을 되찾는다. 시간이 조금 흘러 루이자는 윌이 죽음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잠시 충격에 휩싸이지만 곧 그의 마음을 되돌리기 위한 방법을 최선을 다해 찾기 시작한다. 시간은 흘러 그에게 남은 마지막 열흘. 윌과 루이자 그리고 의료 간병인인 네이선과 함께 여행길에 오른다. 그의 마음을 되돌릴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안고서. 그들은 그곳에서 정말이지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된다. 서로의 마음도 확인하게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지막 대답은 no였다. 그는 말한다. 이렇게 사는 것도 괜찮을 수 있겠죠. 하지만 내 인생은 아니에요. 난 내 인생을 사랑했어요. 진심으로요. 어떤 이들은 몸은 많이 불편하겠지만 그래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냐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윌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아온 자신의 삶을 진심으로 사랑했듯이 루이자의 삶 또한 너무나 소중하게 여겨졌을 것이다. 그의 욕심으로 그녀를 그를 속박하는 휠체어에 함께 묶어 놓을 순 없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나라면 어떤 선택을 했을까? 물음표는 던졌지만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없는 문제다. 이 소설의 엔딩은 여운이 많이 남는다. 루이자가 마지막 그의 편지를 읽는 장면에서 끝이 난다. 당신은 내 마음에 새겨져 있어요, 클라크. 우스꽝스러운 옷을 입고 어여쁜 미소를 띤 채 내게 걸어 들어오던 그날부터 쭉. 당신의 썰렁한 농담과 속마음을 그대로 드러내는 얼굴까지. 내 생각은 너무 자주 하지 말아요. 당신이 슬퍼지는 건 싫으니까. 그냥 잘 살아요. 그냥 살아요. 내가 매 순간 당신과 함께 할 테니. 사랑을 담아서 윌. 마지막 그의 유언으로 루이자는 파리의 프랑 부르주아 거리의 카페에서 그의 마지막 편지를 읽으며 그가 남긴 마지막 선물을 확인하게 된다. 그리고 그녀는 윌이 그토록 바랬던 그녀의 인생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 길에 당당히 발걸음을 옮긴다. 해피엔딩은 아니다. 하지만 새드엔딩도 아니다. 그 둘이 교차되는 경계의 어디쯤이 될 것이다. 아름다운 고성을 배경으로 전개되는 이 이야기는 영화와 함께 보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설을 읽은 후 영화를 보게 되면 실망하게 되는 경우가 많지만 이 영화는 그렇지 않다고 감히 말할 수 있다. 루이자 역의 에밀리아 클라크는 사랑스러움을 듬뿍 머금은 연기를 펼쳤으며 윌의 역을 맡은 샘 클라플린은 정말 매력적이고 핸섬하다. 과하지 않으면서 슬픔을 담담한 태도로 억누르는 말과 표정. 그리고 루이자를 대할 때 짓는 특유의 옅은 미소는 보는 이들을 빠져들게 한다. 특히 음악 공연장에서 윌이 클래식 연주에 흠뻑 빠져든 루이자를 힐끔 보며 웃는 장면은 정말이지 아름다웠다. 사람이 아름답다라는 말은 이런 경우에 쓰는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으로 했던 것 같다. 영화를 보고 나면 아마 윌의 미소가 내내 긴 여운으로 머릿속에 남을 것이다. 그리고 이 영화에 삽입된 OST, 에런 시드의 Thinking Out Loud란 노래도 두 주인공들의 마음이 온전히 느껴지는데 한몫한다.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가 아니다. 윌이 살아갈 이유를 찾아가길 바라는 루이자. 반면에 누군가에 얽매여 사는 삶에서 벗어나 루이자 자신만의 진정한 삶을 찾아 나서길 바라는 윌. 자신들이 처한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며 진정한 사랑을 알아가는 모습이 너무 인상적이다. 남자와 여자가 아닌 그냥 사랑 대 사랑, 그 자체인 것 같다. 그냥 아름다웠다고 밖에 표현되지 않는다. 당신을 만나기 전의 나. 애런시드의 Thinkingoutloud OST와 함께 이 소설에 푹 빠져보길 바랍니다.